휴대폰 알림 한 줄이 저녁 공기를 바꿨다. 이찬원 음악방송 출격 단 삼 문장이 타임라인을 장악했고 팬덤은 물론 업계까지 동시에 달아올랐다. 소속사 측이 구월 십일일 정식 공지로 예고한 무대는 구월 십삼일 엠비씨 음악중심, 십사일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트로트와 발라드를 오가며 세대를 묶어온 가수가 그동안 아이돌의 메인 스테이지로 여겨지던 음악방송의 한복판으로 돌아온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다. 가요계 주류 질서에 던지는 명확한 신호, 그리고 대중이 진정성으로 선택한 목소리가 지금의 플랫폼 문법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직접 증명하겠다는 선언에 가깝다. 이번 출격의 심장부에는 정규 이집가의 암포로 에이아이가 놓여있다. 타이틀곡 Like Eternity는 제목부터 방향을 말한다. 영원이라는 거창한 단어를 먼 미래의 약속으로 밀어두지 않고 오늘의 숨과 눈빛에 붙여 쓰는 방식, 사랑을 믿고 관계를 지키고 순간을 영원처럼 살겠다는 간명한 메시지가 이찬원 특유의 따뜻한 중저음과 정교한 호흡을 만나 설득력 있는 문장으로 완성된다. 초반부에는 자음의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어 마음의 경계를 낮추고 후반부에는 비브라토를 절제한 채 감정의 밀도를 높인다. 화려한 장식 대신 의미의 전달을 우선하는 phrasing. 그래서 듣는 이는 편안하게 끌려가면서도 이상하게 마음 한쪽이 오래 울린다. 음악 평론가들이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다는 말을 꺼내는 이유는 새 기술 때문이 아니라 감정의 도달 방식을 새로 고쳐 쓰기 때문일 것이다. 무대는 이미 준비된 축제다. 팬덤 영웅시대는 사전 녹화 응원 가이드를 공유하고 각 지역 오픈 채팅방에서는 이동 동선과 피켓 규정을 조율 중이다. 새벽 줄서기 공지에는 질서 청결 이 첫 줄에 올라와 있다. 현장 직관을 선언한 글 아래에는 응원봉 밟기 체크 끝, 단체 응원 슬로건 배포 완료 같은 댓글이 줄줄이 달린다. 음악방송이 오랜만인 만큼 팬덤은 공연장 문화를 그대로 스튜디오로 옮겨올 기세다. 동시에 온라인에서는 라이브 스트리밍 시청 파티가 조직되고 해외 팬들은 시간대를 맞춰 응원 해시태그를 예약한다. 국내 플랫폼의 실시간 집계와 글로벌 스트리밍의 열기가 같은 시각 같은 이유로 상승하는 보기 드문 장면이 예고된 셈이다. 연출의 키워드는 서사형 무대다. 음악 중심에서는 밴드 편성을 얹은 직선적 카메라워크로 노래의 말맛을 살릴 가능성이 높고 인기가요에서는 미세한 조명 변화로 가사의 장면 전환을 시각화하는 방식이 가사할 수 있다. 전자는 담백한 호흡, 후자는 감정의 여백. 두 프로그램의 문법이 다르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팀이기에 같은 곡이라도 다르게 느껴지는 이리색의 차별화가 핵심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
클라이맥스에서의 카메라 one take, 엔딩 포즈에서의 소소한 팬서비스, 브릿지에서 관객 마이크를 일 디비 올려 합창의 온기를 담는 순간 같은 디테일은 이찬원식 음악방송의 표정을 더욱 선명하게 잡아줄 것이다. 업계가 긴장하는 이유는 분명하다. 음악방송은 그동안 킬링 파트 중심의 짧은 쾌감 강한 퍼포먼스, 눈 깜짝할 비주얼 컷으로 설계되어 왔다. 반면 이찬원의 무대는 한 곡 안에서 기승전결의 감정호를 정교하게 그리는 서사형 몰입에 강하다. 삼 분을 위해 준비하는 것은 같지만 몰입을 설계하는 방식이 다르다. 만약 이 다른 방식이 실시간 순위와 반응의 중심을 점령한다면 음악방송은 무대 소비에서 무대 감상으로, 자극의 반복에서 공감의 잔상으로 중심축을 조금 더 옮길지도 모른다. 아이돌 팬덤도 트로트 팬덤도 발라드 리스너도 같은 시간 같은 채널에서 만나는 풍경. 이 겹침이야말로 이번 출연의 진짜 의미다. 차트의 반응은 이미 예열을 마쳤다. 나이시터너트는 발매 직후 주요 음원 플랫폼 상위권을 공습했고 다운로드 비잼 앨범 부문에서 두터운 지지를 확인시켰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꾸준히 소리를 키우고 커버 영상과 리액션 콘텐츠가 동시에 늘고 있다. 수치의 곡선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더 큰 포인트는 수치 뒤에 붙는 문장들이다. 퇴근길에 듣다 울컥했다. 부모님이랑 같이 들었는데 대화가 길어졌다. 언어가 다르지만 감정은 전해진다. 데이터는 기록이고 기록은 결국 사람의 문장으로 완성된다. 이찬원은 그 문장을 길게 만든다. 현장의 감도 역시 다를 것이다. 사전 녹화 라인에서는 처음 오신 분 옆자리 배려 부탁드려요라는 안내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촬영 직후 스태프에게 인사를 건네는 팬들의 습관이 낯선 따뜻함을 만든다. 카메라가 돌아갈 때는 응원법이 쫀쫀하게 맞물리고 카메라가 멈추면 조용히 쓰레기를 줍는 손이 보인다. 이런 디테일이 쌓여 무대 밖의 서사를 만든다. 이찬원의 무대가 남기는 잔상은 무대 위의 소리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무대 뒤의 태도, 관객석의 질서, 서로를 배려하는 공기가 함께 이야기의 일부가 된다. 물론 기대가 크면 우려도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음악방송은 아이돌의 무대라는 오래된 프레임, 트로트는 토요 특집에서 보자는 선입견, 발라드는 심야가 어울린다는 편견. 그러나 대중은 이미 답을 내렸다. 좋은 노래와 좋은 이야기에는 시간과 요일, 장르의 표식이 필요 없다고. 이찬원의 목소리는 그 당연한 사실을 최신 문법으로 증명해왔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고음의 높이가 아니라 메시지의 명확함으로, 퍼포먼스의 화려함이 아니라 감정의 정직함으로, 세대를 가르는 대신 세대를 잇는 방식으로. 현실적인 관전 포인트도 있다. 순위 집계는 방송사별로 다르고 실시간 반영 지표도 제각각이다. 점수판의 결과는 여러 변수로 결정된다. 하지만 그와 별개로 더 중요한 싸움은 따로 있다. 이 무대를 보길 잘했다는 시청자의 체감, 다음 주에도 기다리겠다는 플랫폼의 확신, 같이 하고 싶다는 동료 아티스트의 손길. 시청률과 조회수는 그 다음에 오는 보너스다. 그리고 이찬원은 매번 이 중요한 싸움에서 이겨왔다. 무대의 설계도도 대략 보인다. 첫날은 담백한 톤으로 메시지에 선을 긋고, 둘째 날은 스트림과 코러스의 레이어를 넣어 감정의 면적을 넓힌다. 엔딩에서는 카메라를 향해 짧게 고개를 숙이거나 관객석을 바라보며 손을 들어 올린다. 과장되지 않은 제스처, 과도하지 않은 포즈 대신 눈빛이 이야기하고 숨이 문장을 읽는다. 가사 중 지금 여기가 강조되는 순간 화면 밖에 우리도 같은 말을 중얼거릴 것이다. 지금 여기. 만약 이번 무대에서 일 위를 거머쥔다면 그것은 단지 숫자의 승리가 아니다. 음악방송의 관습을 다시 쓰는 사건이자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가수라는 지위의 재확인이다. 그러나 일 위가 아니어도 괜찮다. 이미 중요한 것은 달성됐다. 그가 다시 음악방송 무대에 선다는 사실 그 선택 자체가 판도를 흔든다. 아이돌과 발라드, 트로트와 팝쇼와 콘서트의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 음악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간다. 사람에게 가는 소리라는 자리로. 이틀의 무대가 끝나면 무수한 클립이 타임라인을 메우고 수많은 감상문이 올라올 것이다. 누군가는 퇴근길에 울었다고 쓸 테고 누군가는 부모님이랑 같이 봤다고 적을 것이다. 해외 팬들은 자막을 붙이고 밴드부 학생은 코러스를 따라 뜯어볼 것이며 보컬 트레이너는 호흡의 길이를 분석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는다. 이찬원의 출격은 등장이 아니라 확장이라는 것을. 한 사람의 목소리가 한 시대의 음악 소비 방식을 확장시키고 한 무대의 진심이 플랫폼의 문법을 확장시키며 한 곡의 메시지가 우리의 하루를 확장시킨다는 것을. 돌아온 영웅. 이제 무대는 준비됐고 우리는 준비를 마쳤다. 리모컨을 내려놓고 볼륨을 한 칸 올리고 마음의 소리를 조금 더 크게 켜두자. 구월 십삼일과 십사일 화면 속 한 사람이 보여줄 것이다. 화려함이 아니라 정직함으로, 속도가 아니라 방향으로, 유행이 아니라 서사로 무대를 지어 올리는 방법을.
그리고 우리는 아마 방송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침묵할 것이다. 침묵은 종종 최고의 박수니까. 그 다음엔 아마 이렇게 말할지 모른다. 이래서 우리가 이찬원을 기다렸다.